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9월 2일, 2023년 9월 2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씨를 뿌렸습니다. 이렇게 씨를 뿌려놨기 때문에 고를 타고 씨를 뿌렸습니다. 시래기 무 씨를 뿌렸는데 이제부터는 내 시간이 아닙니다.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시간입니다. 거름을 주고 씨를 뿌리고 모든 걸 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죠. 그리고 이제 드디어 드디어 이제 커피 타임이 왔습니다. 예쁜 마담이 타주는 믹스커피 타임. 믹스커피 타임을 갖습니다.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이 자연 속에서 내가 할 일이 따로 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할 일은 부지런히 내가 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. 그래서 나는 오늘 씨를 뿌렸거든요. 거름도 줬거든요. 다 했습니다. 이제 나중에 김도 매야 됩니다. 그런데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자라게 하시는 분은 내가 아닙니다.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께 이제 맡기고 사는 거죠.
맞습니다.
여러분들도 인생이 다 똑같습니다. 내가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할 일이 있고, 내가 할 일을 하나님께 맡기면 안 됩니다. 내가 할 일은 내가 하고, 그리고 하나님께 할 일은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. 근데 사람들이 손 하나 깜짝 안 하고 하나님께 다 맡기려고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지백체를 다 주었거든요. 건강하게 이용하라고. 감사합니다. 정말 설교가 길어졌습니다.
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도 승리하세요.
아멘.
감사합니다.
아멘입니다.